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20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신약성경 122쪽에 있는 누가복음 15장 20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 교독으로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음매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32절 함께 봅니다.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풍성한 은혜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지난 7월 3일 수요 예배 때 이 말씀을 나눴습니다. 은혜를 깨달은 자 둘째 아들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는데요. 한 달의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말씀을 기억하시지 못한다는 가정하에 잠시 복습을 하고 오늘은 은혜를 잊어버린 자 첫째 아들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문의 배경 상황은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리와 제자들과 함께 교제하는 것을 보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세 가지 잃어버린 것에 대한 비유로 말씀을 하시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 중에서 마지막 세 번째 비유에 속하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버지는 하나님이고 첫째 아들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고 둘째 아들은 세리와 죄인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두 가지 기본 조건으로는 첫 번째, 같은 아버지라는 것과 두 번째는 그 같은 아버지로부터 두 아들에게 동일한 은혜가 주어졌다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두 명의 아들들에게는 한 아버지가 계셨고 그 아버지로부터 동일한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한 아들은 끝내 은혜를 깨닫게 되었고 나머지 한 아들은 은혜를 잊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둘째 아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었던 것은 우리는 아버지를 떠나서는 살 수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많은 돈, 세상에서의 성공, 사람들이 누구나 가지고 싶어 하는 것들, 바라는 것들 다 가지면 좋겠죠. 그러나 이것이 우리에게 참 생명, 영원한 생명을 주지는 못합니다. 이런 것들은 썩어 없어져 버릴 세상의 유한한 존재일 뿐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살게 하시고 우리에게 참 생명과 참 자유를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붙들고 그분의 자녀됨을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본문에서 나타난 아버지의 모습에서 깨달을 수 있는 은혜는 무엇이었습니까? 아들을 날마다 날마다 기다렸던 그 아버지의 모습에서 지금도 아버지의 품을 떠나서 세상에 있는 그 영혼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영혼들이 아버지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자신의 모든 것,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어주기를 아끼지 않고 주저하지 않는 탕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내가 어떠한 삶을 살아왔든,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아버지께 나아왔든 상관없이 그 모든 것을 덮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또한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내가 아무리 아버지께 해서는 안 될 짓을 저지르고 집을 나갔다가 돌아온 아들이어도 상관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온몸에 냄새를 풍기며 돌아온 아들이어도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나 된 것은 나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사랑과 은혜를 믿으십니까? 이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오늘은 또 다른 탕자, 은혜를 잊어버린 자 첫째 아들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아들이 밭에서 일을 하다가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인가 평소랑은 다르게 집으로 가까이 가면 갈수록 집에서 음악 소리와 사람들이 기뻐하면서 춤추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종을 한 명 불러다가 물었습니다. 집에 무슨 일이 있냐? 무슨 일이 있길래 집에서 음악 소리와 사람들이 기뻐하면서 춤추는 소리가 들리냐? 그러니까 이 종이 대답을 했겠죠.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습니다. 당신의 동생이 돌아와서 당신의 아버지가 즐거워하는 마음으로 살찐 송아지를 잡고 사람들을 불러서 함께 잔치를 벌였습니다. 그러면 이 이야기를 들은 첫째 아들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집을 나갔습니다. 그리고는 아무런 소식조차 없던 동생이 어느 날 갑자기 살아서 돌아왔습니다. 그러자 아버지가 즐거워하면서 잔치를 벌였어요. 이 첫째 아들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오늘 본문 28절 말씀입니다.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여러분, 이 28절 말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짧지만 많은 내용을 담고 있어요. 이 28절에는 첫째 아들의 특징과 아버지의 특징이 동시에 담겨 있습니다. 먼저 노하여라는 말에 집중을 해서 이 첫째 아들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노했다, 이 말에서 우리는 이 첫째 아들의 두 가지 특징에 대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첫째 아들은 아버지의 마음을 전혀 알지 못했다는 겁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전혀 알지 못했어요. 이 말인즉슨 이 첫째 아들은 아버지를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면 그 사람의 마음을 알아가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듯이 이 첫째 아들이 아버지를 정말 진심으로 사랑했다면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 첫째 아들은요, 장자로서 아버지께 받을 그 축복만을 기대하고 기다릴 뿐이었습니다. 매일매일 밭에 나가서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일이 정말 아버지를 사랑해서 하는 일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첫째 아들은 자신을 위해서 일을 했습니다. 내가 얻을 것을 얻기 위해서였습니다. 순전히 자기를 위해서였어요. 내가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는데, 내가 이렇게까지 수고하는데 나는 이 축복을 받아 마땅한 사람이야. 나 외에는 이 축복을 누구도 받을 수 없어. 그러니까 염소 새끼 한 마리뿐만 아니라 저 살찐 송아지도 내 것이어야만 해. 이것이 이 첫째 아들의 마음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두 번째 특징, 동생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아버지를 사랑하지 않으니까 동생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 또한 모르는 겁니다. 집 떠난 동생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좋았을 수도 있겠죠. 그 모든 것이 다 내 것이 될 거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첫째 아들이 화를 낸 것은 철없는 동생 때문에 아버지가 그렇게 매일매일 마음고생하시고도 뭐가 예쁘다고 뭐라 하지도 않으시고 잔치를 벌이시나 속까지 잡아가면서 그렇게 함께 하시나 라고 아버지를 정말 사랑하고 생각해서 화를 낸 것이 아닙니다. 응당 나에게 돌아와야 할 아버지의 축복과 살찐 송아지를 빼앗겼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 첫째 아들의 마음을 알 수 있는 표현이 본문 29절과 30절 말씀에 나옵니다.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먼저 이 29절의 섬겨라는 표현의 의미를 한번 살펴보면 원어의 의미에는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에 사용되는 말이 쓰이지 않았습니다. 종과 주인, 종과 상전의 관계에 쓰이는 표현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첫째 아들이 아들로서 아버지를 사랑해서 일했다는 게 아닙니다. 이 첫째 아들은 분명히 아버지와 늘 함께 있었습니다. 장자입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자녀된 축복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아버지의 자녀된 그 기쁨과 평안과 감사는 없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해야만 장자의 축복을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고, 이렇게까지 하는 나는 당연히 축복을 받을 만한 자격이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이 첫째 아들은요, 아버지의 축복이 아들을 향한 아버지의 사랑에서 흘러나오는 것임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저 내가 땀 흘리고 힘써서 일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고, 모든 것이 내 노력이고 내 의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리고 30절 말씀을 보시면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누구라고 표현합니까? 이 아들이 돌아오매. 동생이 아닙니다. 아버지의 아들일 뿐입니다. 이 첫째 아들이 아버지의 마음을 정말로 알았다면 둘째 아들이 돌아왔다는 소식에 모든 것을 뒤로하고 잔치자리로 뛰어 들어갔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동생을 끌어안고 잘 돌아왔다고, 고생했다고, 이제는 아버지와 함께 이 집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자고 그 아들, 동생을 기뻐 반겨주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동생 취급도 하지 않았죠.
열심히 일한 나는 아버지의 축복을 받아 마땅하지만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은 그럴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자신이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에게 살찐 송아지를 잡아주는 아버지도 미운 겁니다. 아버지에게도 화를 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요, 여러분, 그 누가 하나님더러 이 사람은 구원받아서는 안 됩니다. 저 사람은 구원받아야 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나조차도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이었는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다 덮어주시고 용서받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누가 하나님 앞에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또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저 사람은 저렇게 잘 살게 하시면서 나는 왜 이렇습니까? 나는 이렇게 교회도 열심히 나오고 예배도 빠지지 않고 교회에서 봉사도 열심히 하는데 나는 도대체 왜 이렇습니까? 하나님 편애하십니까? 사람의 기준으로 생각하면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누구를 더 사랑하시고 덜 사랑하시는 게 아니에요. 내 품에 있는 자녀도 사랑하시고 내 품을 떠나서 세상에서 좌우를 분별하지 못한 채 있는 그 자녀들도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인 거예요. 그런 아버지의 사랑이 오늘 본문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첫째 아들이 화가 나서 잔치 자리에 들어오려고 하지를 않으니까 아버지가 어떻게 합니까? 첫째 아들에게로 와서 아들을 달래면서 잔치에 참여하기를 권유하고 있습니다. 31절과 32절 말씀을 보십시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첫째 아들이 이 아들이라고 표현한 것을 아버지가 뭐라고 다시 바꿉니까? 내 동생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누구나 할 것 상관없이 너희 둘 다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둘째 아들만 사랑했다면 이렇게 달래러 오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첫째 아들도 사랑했어요. 그러니까 화가 나가지고 잔치자리에 들어오지 않는 첫째 아들을 찾았고 직접 데리러 왔고 함께 잔치에 참여하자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첫째 아들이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서 아버지의 기쁨에 함께 참여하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의미로는 첫째 아들로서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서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4장 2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그리고 출애굽기 19장 6절 말씀에 보시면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이스라엘의 세계관에서 장자는 아버지의 축복을 받는 존재이고 아버지의 가업과 뜻을 물려받아서 마땅히 행해야 할 일을 행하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장자된 이스라엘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맞게 행해야 하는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이 둘째 아들처럼 아버지의 품을 떠나 있는 그 영혼들을 아버지께로 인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와 함께 기뻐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를 넘어서 어디까지 가라고요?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어라. 예루살렘에만 머물지 말고 유대에만 머물지 말고 사마리아에만 머물지 않고 땅 끝까지 이르러서 아직도 아버지를 모르고 아버지를 떠나 있는 그 영혼들을 아버지께로 인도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장자된 이스라엘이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첫째 아들의 배경이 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어땠습니까? 그들은 많은 것을 가진 자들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엄청난 기득권자였고 권력을 가진 자였고 명예를 가진 자였습니다. 사람들의 존경과 부러움을 한 몸에 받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됨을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장자된 축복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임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 마음에는 관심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거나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과 교제 또한 당연히 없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자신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것은 당연한데 그 이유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가 아니라 율법을 지키는 자신들의 열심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내 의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남을 함부로 판단하고 비판하고 정죄했습니다. 누가복음 18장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가 나옵니다. 이 본문 말씀을 보시면 바리새인이 기도하는 모습과 세리가 기도하는 모습이 상반되게 표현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합니다. 여기서 따로라는 표현은 그냥 무엇인가 떨어져서 기도했다, 구분돼서 기도했다라는 게 아닙니다. 원어의 의미를 살펴보면요, 이 따로는 자신을 위하여, 자신에게 유리하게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은 이 기도의 주체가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냥 내 자랑인 거예요. 나를 드러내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세리는 어떻습니까? 누가복음 18장 13절 말씀입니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성전에 오기는 왔는데 중심부로 차마 들어가지도 못합니다. 눈을 들어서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합니다. 왜요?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이 사람은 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참회하고 애통하는 마음으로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여기서 우리가 잘못 생각하면 안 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리새인이라서, 세리라서가 아닙니다. 바리새인이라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알 수 있고 내가 죄인임을 깨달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리라고 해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모르고 내가 죄인임을 깨닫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바리새인이냐 서기관이냐 세리냐 죄인이냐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죄인임을 깨닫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인가를 깨닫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교회 출석을 열심히 하고 봉사를 열심히 해도 우리에게 이 첫째 아들과 같은 모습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항상 주의해야 합니다. 내가 이만큼 했는데, 내가 이렇게까지도 했는데, 내가 당연히 이만큼은 받아야지, 내가 당연히 이만큼은 누려야지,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예배 드릴 수 있는 것, 내가 교회에 나올 수 있는 것, 내가 봉사하고 섬길 수 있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감사해서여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조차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셔서 자녀 삼아 주시고 이렇게 하나님을 위해 쓰임 받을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사랑과 은혜를 잊지 않고 낮은 자리에서 낮은 마음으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높이며 살겠습니다. 이런 마음이 우리 모두의 마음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마틴 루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천국에 가면 세 가지 사실 때문에 놀랄 것이다. 첫 번째는 예상치 못했던 사람들을 만났기 때문에. 두 번째는 만나리라 기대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자기 자신이 거기 있다는 사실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유가 우리에게 있다면 여기에 하나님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이유가 우리에게 있다면 이 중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아바 아버지 되심을 믿으십니까? 이것이 얼마나 큰 사랑과 은혜인지를 우리는 주님 곁에 가는 그날까지, 아니 영원토록 잊어서는 안 됩니다. 바라기는 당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잊지 않고 날마다 깨닫고 경험하고 겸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가고 그 마음과 같은 마음을 품고 같은 방향으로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밀양성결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나의 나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이 사랑과 은혜를 잊어버린 채 나의 나된 것이 나에게 있다며 살아오지는 않았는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것은 아무것도 없사오니 오직 사랑과 은혜를 힘입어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내게 하시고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살아가는 영혼들에게 아버지의 한량없는 사랑과 은혜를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